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아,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오늘 사주 시간의 제목은 트롯 가수 김수찬, 배우 한소희, 똑같은 사주 똑같은 운명일까? 이 사람들이 똑같은 사주예요. 태어난 연월일 시가 똑같아요. 아니죠. 시간은 몰라. 연월일은 똑같아. 그러니까는 같은 운명일까? 왜냐하면 사주가 같으면 운명도 똑같이 같아야 되잖아. 그래서 지금 비슷하게 나오잖아. 왜냐하면 한소희는 엄마 때문에 박살이 나고 김수찬은 아버지 때문에 박살이 난다. 사주가 같으면 비슷한 그래 일은 많이 겪고 비슷하게 비슷한 일. 뭐 우리 사주 같으면은 뭐 부모 덕이 없다, 부모 덕이 없고, 사주가 같으면은 남편이 잘못했다, 남편 생기사별하고, 어 자식운이 없다, 자식복이 없고, 같으면 그런 게 많죠. 그렇지만은 똑같을 수가 없어요. 그릇의 차이가 있지. 어 이렇게 보면 돼. 똑같은 사주가 태어났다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운명으로 태어났다. 그거는 같아요. 서울에서 부산을 가려면 서울에서 고속도로를 타고 가더라도 네, 밑에 이제 수원 지나고 안성 지나고 평택 뭐 지나고 천안 지나서 대전 지나서 대구 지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부산을 이제 가는 거죠. 이제 가면. 그런데 사주가 똑같아도 그릇이라는 게 달라. 그릇. 그릇이면 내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타고 가는데 내가 어, 에쿠스를 지팔공을 타고 가냐, 벤츠를 타고 가느냐, 내가 아니면 어, 어, 그 모닝, 어, 그 뭐 경차를 타고 가느냐에 따라서 틀리단 말이야. 그 경차를 타고 가면은 기름을 갖다가 몇 번 넣고 바람이 막 비가 많이 오면 천천히 가야 되고 하는데, 좋은 차 막 세단 뭐 진짜 뭐 이런 스포츠카도 타고 간다면 금방 또 가고, 자기가 뭐 어떤 차는 한 번 기름에 갈 수 있고, 어떤 차는 휴게소에 안 들리고 갈 수도 있고, 어떤 차는 휴게소를 가는 데만 들리고, 차에 따라서 틀린 거죠. 그래서 사주가 같다는 것은 시작에서 끝점이 가는 것이 같으니까 하는데, 갈 때는 뭐냐면 다 휴게소를 뭐 안성 휴게소도 보고 천안 휴게소도 보고 이제 이렇게 가죠. 그래서 뭐, 어, 저 지나가면서 금강 휴게소도 대구 이렇게 가려면 그렇게 보는데, 이 사람들 사주는 그래 가는 길은 사주가 같지만 그릇, 그 사람들에게 퀄리티는 다르다. 퀄리티는 내가 어떤 차를 탔냐, 벤츠를 탔냐, 비엠더블유, 내가 롤스로이스를 탔느냐 와 틀리고, 내가 일 톤 봉고를 탔나, 내가 버스를 탔나, 트럭을 탔느냐, 어 아니면 내가 다마스라는 이런 뭐 진짜 제일 차가 무슨 여기 뭐 마트에서 배달하는 이런 조그만한 그런 차를 탔느냐에 따라서 차가 많이 빨리 가고 못 가고 승차감이나 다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사주가 같으면 같은 경우의 수를 만나는 경우는 있어요. 부모복이 안 좋아, 같으니까. 자식복도 안 좋아, 똑같으면 시시 뭐 남편복도 안 좋아, 같으니까. 그냥 남편복이 안 좋은데 어떤 사람은 똑같은 사주라도 남편이 도박을 해서 안 좋은 게 있고, 남편이 무능해서 그렇고, 남편이 폭력적이어서 그렇고, 이제 이렇게 이제 그릇이 다른 게 달라도 그 남편이 바람을 많이 피운다든가, 바람을 안 피우는데 우리 남편은 뭐 이 부부관계는 섹스는 못해도 바람을 안 피우는데 도박을 한다든가, 이렇게 달라. 속 썩는 것은 똑같다. 자, 그래서 이, 이 사주가 같으면 같은 운명 똑같이, 똑같은 밥에 한 상에 똑같은 반찬을 먹는 것이 아니고, 이 집에 들어와서 밥은 먹되 반찬은 내가 짜장면 짬뽕은 다르다. 똑같은 사주면 그 중국집에 그 식당에 들어오는 건 똑같은 운명으로 들어오지만, 여기서는 내가 코스 요리를 먹느냐, 내가 단품인 짜장면 짬뽕을 먹느냐는 차이가 완연하게 틀리다. 그 사람의 그릇, 그 사람의 엄마 아버지와 그 사람의 성씨와 아, 이 집의 조상에 따라 틀린 거예요. 자, 김수찬 같으면 아버지가 문제예요. 이 아버지가 이게 수가 아버지예요. 이게 수가. 이 수가 편재야. 그러니까 아버지라고. 근데 편재가 어디 십이운성에, 십이운성에 어디에 걸렸어요? 사지, 어, 아, 절지에 딱 걸려요. 절지. 끊어질 절지. 모든 것이 시작, 그 절지에 있어. 그 다음에 뭐냐면 비견에 여기, 어, 어, 보면 인성에 보면 여기 묘에 들어가 있어. 여기는 병에 있어. 똑같아요. 어, 여기 밑에, 어, 저기 한, 한소희 씨도. 근데 여기는 아버지가 이 죄가 됐는데, 어, 대운이 다르단 말이에요. 대운. 이 가는 대운이. 대운은 우리, 어, 남자 김수찬은 바로 가기 때문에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로 가고, 한소희 씨는 갑술 계유 임신 신미 거꾸로 간다고. 그러니까 대운으로 가는데, 우리 어, 지금 김수찬 씨 같으면은, 어, 인묘 이렇게 간단 말이야. 음? 그 인묘진 동방 목운으로 가, 목. 근데 한소희 씨는 신, 이, 어떻게 하냐면 이 신효술 여기 일로 가죠. 여름으로 간단 말이야. 예? 사오미 남방 화로. 어떤 사람은 목으로, 목의 운으로 가고 화로 운으로 간단 말이야. 근데 이 목의 운으로 가면서 목이 아버지한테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네. 여기는 화운으로 가서 엄마한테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이 사주는 화용신이니까 거기다 화운이 가니까 엄마가 숨어 있던 힘이 없어서 그냥 아, 내가 잠수를 타고 힘이 없어서 어디 가서 딱 갇혀있던 사람이 운이 맞으니까 막 나가 내 돌아다니고 자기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이런 한소희.
엄마 사주가 그렇단 말이야. 이 불이 화가, 이 불이, 이 수, 화가 인수야. 이게 엄마란 말이야, 화. 예. 화가 뭐야, 엄마. 엄마, 엄마라고. 네. 근데 엄마가 갇혀 있었어. 사모 이렇게 갇혀 있었어. 무덤 속에 갇혀 있고, 감춰 있고, 뭐 어떻게 이렇게, 어, 이 엄마가 어떻게 힘을 쓸 수가 없는 거야. 음주, 음, 완전히. 근데 화운이 없어서 화가 기승을 부리니까 엄마가 이때다. 내가 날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날개도 없는, 날개를 털도 안 났으면서 날라고 하고, 어, 그 물속에 물을 수영도 못하면서 물에 들어가서 남들처럼 내가 수영하려고 하고, 음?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내가 그, 진짜 뭐, 그, 한 줌도 안 되는 작은 몸집인데, 어, 호랑이하고 사자하고 싸워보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왜? 마음은 막 운이 왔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는 한소희 엄마는 이것저것 뭐 일을 다 막 벌리는 거지. 뭐, 뭐, 이 뭐 불법이든 뭐든 돈 되는 일이라는 것은 뭐 이제 다 벌리고, 내가 이 운이 왔으니까 내가 대장이다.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한다면 이렇게 이제 가는 거고, 김수찬 씨 같으면 아버지가 재야, 재. 이게 재야. 근데 아버지가 재인데, 재가 힘을 받으려면 금이 와야 돼. 이 수란 말이야, 수가. 금이 와야 돼. 금운으로 오면 아버지가 힘을 받아갖고만 하는데, 목운으로 가잖아. 목운으로 이렇게 해묘미 인해하면 내 기운이 다 빠지는 거지. 내 기운이 빠지니까는 이 김수찬 아버지가 뭐냐면 복구하려고, 내가 여지까지 뭘 잃은 걸 만회하거나 내가 어 그냥 어 이 죽어가는 내가 아니 뭐 수단과 방법을 가, 가르치지 않더라도 죽지 않고 내가 버티만 보자, 살아만 보자, 이런 거야. 이 사람은 목이 오니까 인해 한목이 되고 목으로 다 수가 뺏기니까 잘못하면 내가 죽을 수가 있으니까 살라고 발버둥을 치는 아버지고, 이 한소희는 엄마가 완전히 내가 운이 들어왔다고 그냥 날개도 털도 안 난 새가 날라고 하고, 어, 물속에 수영도 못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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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이 대한해협의 헤엄을 치고 자신감이 막 이렇게 이제 뜨는 거지. 여기는 나는 생을 받고 여기는 뺏기고 하면서 그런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게, 어, 무신에 이게 병지고 여기 절지고 묘지예요. 똑같아. 똑같은데 이 사람들이 대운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형제 일신들이 나한테 피해를 주고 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원래가 부모 형제 복이 없어요. 여기는 이 해수가 이게 다 겁살을 맞아가지고 이 겁살을 맞았잖아. 겁살 해가. 인오술의 해가 겁살이에요. 겁살을 맞았어. 이, 이게, 어, 절제 겁살을 맞았으니 얼마나 이게 힘이, 힘이 약한 거야. 예.
그러니까 나중에 돈도 이 돈에 힘이 없어요. 김수찬이나 한소희 씨 같으면 돈에 힘이 없으니까 나중에 돈 관리를 잘하고, 그 다음에 부모와 이건 천륜이야. 그러니까 이런 부모를 만난 것도 내 복이라고 생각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연애 활동을 하면 남 탓하지 말고 내가 이런 운명, 전생에 내가 업보로 우리 부모를, 이런 부모를 만나고 만났으니까 이것을 갖다가 내가 어, 재앙이고 저주하거나 내가 불평불만하지 말고 전생에 업보를 갚는다고 하고 엄마 아버지를, 어머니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어머니 아버지가 바로 쓸 수 있도록 진짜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어, 김수찬 씨나 한소희 씨는 아주 나중에 크게 잘 될 수가 있어요. 대신 어머니 아버지를 저주하거나 미워하거나 저 사람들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어 이렇게 원망하고 하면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왜? 전생에 그 업보 때문에 다시 이렇게 만났는데 나중에 이렇게 하면 내세에 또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엄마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다. 불쌍한 사람들 내가 여기서 인연의 고리를 풀어야 돼. 그러니까 불쌍한 엄마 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엄마 아버지를 환자다. 어, 내가 보살펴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하면 나중에 김수찬 씨나 한소희 씨가 나중에 크게 성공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트롯 가수 김수찬, 배우 한소희, 같은 사주 같은 운명일까? 사주가 같아도 운명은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